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큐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일은 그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교훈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가는 그 일은 언젠가는 내게로 되돌아오는 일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정욕을 심는 자는 썩어져 없어질 것을 거둘 것입니다. 반대로 성령을 따라 믿음의 일들을 심는 자는 성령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을 통해 나는 지금 무엇을 심으며 영적 여정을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에게 신하들과 함께 자신의 양털 깎는 잔치에 참석해 줄 것을 부탁하지만 다윗은 이를 거절합니다. 그러자 압살롬은 맏형 암논이라도 잔치에 참석하게 해달라고 재차 간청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맏형 암논과 모든 왕자들이 양털 깎는 잔치에 참석해도 좋다고 허락을 합니다. 압살롬은 잔치 중에서 암논을 죽일 것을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다른 왕자들은 자기 노새를 타고 황급히 달아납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죄는 시간이 지나더라도 반드시 죄에 대한 대가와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을 교훈받게 됩니다. 본문 속에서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한 이유는 이 년 전 암논이 자신의 누이 다말을 겁탈하고 무자비하게 내쫓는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암논은 자신의 죄를 잊고 이 년간을 보냈지만 죄는 성장하여 그 책임을 암논의 생명으로 지불하도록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해 무감각해져서 그 대가와 책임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 잊고 계십니까? 죄를 짓게 되면 반드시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 합니다. 더욱이 죄를 범하고 그 즉시 죄의 결과를 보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죄의 결과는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삶의 열매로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암논이 자신의 누이 다말을 겁탈한 죄의 결과를 이 년이 지난 후에 맞이하게 됩니다. 따라서 작은 죄라도 내 인생의 밭에다 심는 일을 경계해야 합니다. 성경은 사람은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말합니다. 죄를 심으면 죄의 열매로 그 결과를 거두게 됩니다. 반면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둘 것이라고 교훈합니다. 로마서에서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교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의 밭에 무엇을 심고 계십니까? 우리는 마땅히 성령의 열매의 씨앗을 심어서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죄를 멀리하고 성령의 씨앗을 심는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거둘까요? 첫 번째로 반복되는 죄로 인해서 영적 무감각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반복되는 죄된 습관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 무감각에 빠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작은 죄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에 빠지도록 합니다.
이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어려운 영적 토양을 만들어버립니다. 따라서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에 비추어 반복되는 죄된 습관을 발견하게 되면 통회하는 심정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께 죄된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경건의 훈련에 힘을 다해야 합니다. 말씀에 자신을 비추는 시간이 없다면 어떻게 성령의 인도함과 뜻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구별된 경건의 시간을 온 힘을 다할 때 성령의 풍성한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내 인생의 밭에서 성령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 작은 죄라도 멀리하고 작은 죄된 습관도 끊어버리고 구별된 경건의 시간들을 통해 말씀의 씨앗을 심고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의 밭에, 우리 영적 토양에 죄된 습성을 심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말씀의 씨앗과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순종함으로 풍성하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거두어 주님 앞에 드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 힘을 다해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성령 충만함을 얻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